안녕하세요. 정말 많은 고민 끝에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글을 쓰면서도 이런 사연을 보내도 되는 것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곳에는 다양한 사연들이 모이는 것 같아서 저도 염치불구하고 이렇게 보내봅니다. 혹시 제가 살아온 인생처럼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전 그만두라고 말리고 싶기도 하고 제 이야기를 듣고 많은 것을 느껴서 고쳤으면 하는 마음도 큽니다. 저는 약 5년 정도 전부터 인생이 꼬이기 시작했어요. 제 팔자를 제가 꾼 것과 다름없었죠. 제가 일하는 곳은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는 곳이었어요. 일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있지만 사람에게서 오는 스트레스도 무척이나 컸거든요. 전 그런 스트레스를 나이트클럽을 가면서 풀었습니다. 술도 먹고 춤도 추고 그렇게 원 없이 놀면 받았던 스트레스가 확 하고 날아가는 기분이 절로 들었었거든요. 그런데 나이트클럽을 가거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결혼을 한 아줌마들이 꼬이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화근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서 어떤 아줌마를 하나 알게 되었어요. 그날도 어김없이 회사 욕을 하면서 친구들끼리 둘러앉아 술을 마시다가 춤도 추고 그렇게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자가 저희 테이블을 힐끗힐끗 쳐다보더니 저희 테이블로 다가왔죠. 합석하자는 제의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저는 유부녀들과 어울리기 싫었거든요. 제가 거절하려는 뉘앙스를 취하던 그 순간 함께 간 친구들이 그런 저를 뜯어 말리면서 들어온 합석 제의에 오케이를 외쳤습니다. 그렇게 그 여자 일행과 합석을 하게 되었어요. 그 여자는 절 파트너로 찍은 것인지 제 옆자리를 차지했죠. 저는 딱히 할 말도 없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유부녀가 나이트로 왔는데 결혼 안 한 사람들이 많은데 굳이 왜 유부녀를 만나겠어요. 그래서 전 애꿎은 술만 홀짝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제가 마음에 들었나 보더라고요. 제 대꾸가 시원찮아도 포기하지 않고 몇 살이냐, 이름이 뭐냐 등등의 호구조사 같기도 한 질문들을 계속해서 던졌습니다. 저도 뭐 질문을 들어서 예의상 그쪽은 몇 살인지 이름이 뭔지를 물어봤죠. 저보다 딱 10살 많으신 누님이시더군요. 그래서 그렇냐 하고 말았는데 누님께서 제 얼굴을 빤히 보더니 자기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신에게는 죽은 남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그 남동생을 꼭 빼닮았다고 살아있으면 저와 비슷한 또래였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두 눈이 촉촉하게 젖어가는데 당황스럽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생판 처음 보는 남이어도 누군가의 죽음을 그리워하는 점이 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냐고, 그럼 동생으로 생각하고 오늘 신나게 놀자고 하면서 그렇게 달래줬던 것 같아요. 한참을 달래다 주위를 둘러보니 어느새 같이 온 제 친구들은 각자 파트너와 함께 춤을 추러 나가거나 밖으로 사라진 후였고 테이블엔 저와 그 누님만 남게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그냥 저도 누님께 이런저런 질문을 했죠. 결혼했냐는 질문에는 이혼했다는 대답을 들었고 아이가 있냐는 질문에는 없다는 대답을 들었죠. 가게를 하나 하고 있다는 누님과 하는 대화는 생각보다 무척이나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10살이라는 나이 터울이 크게 느껴지지도 않기도 했고요. 저는 나이트에서 만난 사람들과는 번호를 교환하거나 이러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왠지 모르게 그 누님께서 제게 번호를 물어오는데 그걸 단칼에 거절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저를 보면서 죽은 남동생을 투영하는 것 같은데 행여나 상처를 더 주는 것은 아닌가 싶으면서 말이에요. 그렇게 그날 우린 헤어졌습니다. 그 다음 날부터 종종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한 3통? 그 정도의 빈도로 말이에요. 잊을만 하면 연락이 오는 거죠. 밥은 먹었는지 퇴근은 했는지 뭐 그런 것들을 물어보는 연락이기도 했고요. 그렇게 일주일 정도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진짜 직장을 때려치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들 정도로 너무너무 힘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결제 서류로 뺨 맞아 본 적 없으시죠? 그날이 제가 회사에 다녔던 날들 중에서 가장 커다란 모멸감이 느껴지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연락을 돌렸죠. 나이트클럽에 가자고 말이에요. 그런데 하필 또 친구들이 야근을 하거나 상갓집에 가거나 이런 각양각색의 이유로 거절을 하더라고요. 그러던 그 순간 마침 누님께서 뭐하냐는 문자가 왔고 저는 답장을 보냈어요. 나이트 갈래요? 라고요. 뭐 당연히 수락하는 답장이 왔습니다. 그렇게 함께 나이트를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연륜은 무시할 수가 없는 것인지 약속 장소에서 누님이 오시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를 보자마자 어머, 너 무슨 일 있어? 왜 이렇게 얼굴이 안 좋아? 속상하게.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와, 누님 어떻게 알았어요? 저 오늘 회사에서 진짜 갈렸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풀러 나이트 가는 거예요. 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런 저를 보며 아니면 누나랑 술 한잔 하러 갈래? 맛있는 거 나라. 오늘 내가 사줄게. 오늘 누나랑 술 마시고 이야기하면서 풀어. 라고 이야기해서 알겠다고 했죠. 솔직히 하소연도 하고 싶기도 했고요.
누님은 자신이 상담해주기 전문가라면서 뭐든지 다 털어놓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차분한 목소리 톤으로 그런 말을 하니까 또 그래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누님 대학교 전공이 심리학 쪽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가게를 하나 운영하고 있지만 심리학 쪽 공부를 해서 상담을 정말 잘해주는 편이라 하더라고요. 제게 혼자 떠안지 말라고, 그러면 고민이 더 커지니까 자신의 감정도 올바르게 표출할 줄 알아야 한다고 조언을 하는데 진짜 너무 커다란 위안이 되더라고요. 회사에서는 항상 죄인처럼 있었는데 그런 따뜻한 위로를 받으니까요. 솔직히 남자인 친구들끼리는 그런 위로를 잘 안 해요. 낯간지럽고 그래서요. 연애를 안 한 지 오래되어서 그런지 그런 따뜻한 위로가 엄청 반갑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그런 누님께 제가 스트레스 받았고 힘든 일들이 있었던 사실을 술술 털어놓았습니다. 술도 한 잔씩 홀짝이면서 말이에요. 누군가에게 털어놓으면서 저도 좀 감정이 희석되고 안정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게 이미지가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대화를 하면 할수록 상대방을 어떻게 위로해줘야 하는지도 잘 알고 있고 상대방이 부담스럽지 않을 수준의 배려로 편안하게 해주면서 달래주는 능력이 있었는데 그게 굉장한 매력으로 다가왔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몰랐습니다. 누님과 제가 그렇고 그런 사이가 될 줄은 말이에요. 술을 한 잔씩 기울여가며 저도 제 이야기를 하고 누님도 누님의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그러면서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죠. 사실 누님은 이혼을 생각 중인 상태인 거지 이혼을 하지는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거짓말을 했냐고 하니까 별로 이런 속사정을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때는 좀 미친 상태였는지 저렇게 말 같지도 않은 이유를 가져다 붙이는데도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럴 수도 있는 것 아니겠냐며 위로까지 하기 시작했죠. 오늘은 집에 남편이 없다고 자신의 집에서 2차를 하자고 얘기를 꺼내길래 거절했어요. 누가 봐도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러고 싶진 않다고요. 그러면서 저도 미친 제안을 했죠. 제가 살고 있는 자취방으로 가자고 말이에요. 지금 생각해도 제대로 된 정신이 아니었어요.
얼굴이 환해지면서 그래, 그러자 하며 쉽게 수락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들은 제 자취방으로 오게 되었고 2차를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다음날이 주말이라 제 출근에 지장도 없어서 끝까지 달려보자며 술을 연거푸 마셨죠. 그리고 그건 곧 제가 인생에서 가장 후회했던 순간의 실수로 이어졌습니다. 처음엔 제 고민을 이야기하면서 누님의 매력을 느꼈고 뭔가 깊이 통하고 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누님이 유부녀란 사실을 고백하게 되면서 그런 마음을 접었어요. 그런데 술이 웬수인지 제 이성을 마비시켜버리더군요. 정말 제가 미쳤던 것 같습니다. 어느 순간 누가 먼저 시작했다고 따질 수도 말할 수도 없이 자연스럽게 우리 둘만의 역사를 쓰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제가 미쳤다고 생각하시겠죠? 저 또한 제가 미쳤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다음날 일어나서 눈을 뜨니 분명 어제 함께 잠든 누님은 이미 집으로 가버리고 없더라고요. 그렇게 집에 혼자 남고 어제의 흔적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사람이 그제서야 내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자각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후 당연히 저도 누님도 서로에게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정도가 지나니 누님께서 제게 먼저 연락을 하셨어요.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고 말이에요. 저도 교통정리의 필요성은 느껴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약속 장소에 나갔고 저는 누님을 보자마자 말했어요. 미안해. 내가 큰 실수를 했어. 진짜 잘못했어요. 얼굴을 보자마자 안절부절하며 사과를 내뱉었는데 그런 저를 보고 놀라는 듯 하더니 싱긋 웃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게 그러더군요. 아니야, 민재야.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고 있고 또 좋아하겠다는데 뒷배경이 뭐가 중요할까? 그냥 문득 이런 생각이 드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는 확률, 그거 되게 드문 거잖아. 그냥 우리 마음 가는 대로 하는 건 어때? 난 너랑 만나는 거 무척 좋아. 수줍게 말을 내뱉는 누님의 모습을 보는데 저도 그 당시 어지간히 미쳤던 모양인지 가슴이 설레더라고요. 그렇게 우린 진지하게 만남을 이어가기로 했고 그날도 우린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어요. 금지된 사랑이 시작된 것이죠.
처음엔 이 사람에게 잠시 기대고 싶다 이런 생각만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연하인 여자친구를 만나서 제가 버팀목의 역할을 해주기만 했었는데 이번에 저보다 한참 연상인 누님을 만나게 되면서 경제적으로도 넉넉하고 더 포근하고 때론 엄마처럼 때론 누나처럼 절 하나하나 신경 써주고 챙겨주는 연상의 매력에 푹 빠졌고 무엇보다 제 고민을 연륜과 경험으로 조언을 해주는 부분에 저는 더 푹 빠졌습니다. 그렇게 1년 정도를 만났습니다. 초반에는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오랜만에 하는 연애이기도 했고 지치는 일상의 연속 속에서 한 줄기 빛 같은 사람이었거든요. 누님이 너무 사랑스러웠고 좋았어요. 애정 표현도 많았던 사람이라 우리는 매일매일 사랑한다는 은근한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지냈습니다. 그렇게 또 시간이 지났고 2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우리의 만남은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했어요. 그 사이 누님이 별거 중이었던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서 화해를 하고 살림을 다시 합치게 되는 일이 있었죠. 저도 그때는 정리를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누님과 결혼까지 생각하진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이미 너무 멀리 건너온 탓인지 누님이 정리되지 않았고 누님도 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누님이 저를 포기하지 않는 그런 모습에 저는 미친 사람처럼 애정을 느끼기 시작했죠. 제가 누님을 만난 지 3년 정도가 되기 시작하니 저도 간덩이가 점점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누님의 남편이 집을 비운 사이 누님의 가족이 살고 있는 집에 들어가 불륜을 저지르기도 했고 밤에 가게를 도와주는 알바생이라고 그 집 남편에게 소개를 받기도 했어요. 그렇게 누님네 부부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한 적도 있었죠. 그리고 그 모든 행동은 제 목을 스스로 옥죄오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누님의 남편이 제게 만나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뭔가 싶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저녁에 보기로 했어요. 그렇게 약속 시간이 되었습니다. 약속 장소는 인적이 드문 공원이었죠. 절 보자마자 남편 되는 사람은 제 얼굴에 다짜고짜 주먹부터 내려꽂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당황했는데 저도 찔리는 건 많은 사람이라 멍하니 바닥에 엎어진 채로 머리를 팽팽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돌릴 것도 없었어요. 엎어진 제 위로 사진들이 나풀나풀 날아오기 시작했고 그 사진들은 죄다 제가 누님과 함께 불륜을 저지르고 있는 사진이었죠. 남편은 그걸 물끄러미 내려다보고 있는 절 향해 처절하게 외쳤습니다. 설마 하는 심정으로 카메라 설치했는데 너 대체 언제부터 드나들었던 거냐?
전 너무 충격을 받아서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머리가 새하얗게 변하더라고요. 아무런 생각도 나지 않았고 그저 죄송하다고 빌었습니다. 언젠가 들킬 거라 생각하긴 했었는데 막상 그 상황에 닥치니 사람이 미치겠더라고요. 남편 되는 사람은 폭행했으니 폭행죄로 잡아쳐넣으라고 소리를 바락바락 질렀고 그대로 자리를 떴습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 상간남 소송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는 유부녀란 사실을 충분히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불륜을 저질렀다는 점과 그 기간이 상당히 오래되었다는 점이 근거가 되어 3천만 원의 위자료를 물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것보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누님과 그 남편의 자식들이었습니다. 저와 띠동갑 정도의 나이 차이를 가진 첫째 딸과 그보다 더 어린 둘째 남동생이 어떻게 안 것인지 제가 일을 하고 있는 직장에 찾아와 울고불고 난리를 치더군요. 제가 가정을 망가뜨렸다. 우리 아빠 힘들게 했다. 엄마를 뺏어갔다. 그런데 막상 저보다 한참 어린 아이들이 제 얼굴을 보면서 세상이 무너진 표정을 하고 오열을 하면서 지내는 것을 보니 그제서야 눈에서 뭔가 벗겨지더군요. 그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제가 3년간 사랑이라고 포장했던 행위가 한 가정을 파탄낸 발단이었단 것이 아주 뼈저리게 느껴지기 시작하더군요. 이미 늦었지만 말입니다. 결국 아이들이 찾아와 소동을 벌인 까닭에 저는 회사에서 잘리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제가 일하던 업계에도 제 이야기가 소문이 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시 다른 회사에 입사를 하는 것조차 힘겨워졌죠. 누님은 그리고 그런 위기의 순간에 처하자 이혼당할 거란 생각이 두려웠던 것인지 가장 먼저 저를 내쳤습니다. 제가 먼저 들이대서 꼬신 거라며 자신은 죄가 없다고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은 남편, 바로 당신이라며 애원하는 누님을 보니 그제서야, 그때가 되어서야 누님께 완전히 정을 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누님의 남편은 저희 부모님께도 상간남 판결문을 보내게 되었어요. 주소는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지만 어떻게 사실을 전달을 했더라고요. 하나 있는 아들이 개보다도 못한 놈이니 인연을 끊겠다고 말씀하셨고 저와 연락을 더는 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저는 위자료도 감당이 잘 되지 않았고 또한 누나의 재력을 믿고 카드를 생각 없이 그으며 살았더니 빚더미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후회를 했어요. 왜 이전에는 남에게 상처를 주면 벌을 받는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그리고 대체 왜 저는 그렇게 되지 않을 거라고 확신을 했을까요? 현재 저는 결국 법적으로 이름을 개명 신청을 했고 작은 중소기업에서 일을 하면서 빚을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때 그 시절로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저는 과거에 제 머리채를 잡아서라도 그 사랑이란 말로 포장한 불륜을 그만두게 했을 것 같습니다. 벌써 이 일을 겪게 된 지 4년이나 흘렀어요. 세상 사람들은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혹시나 저처럼 금지된 사랑이란 단어 뒤에 불륜이란 단어를 숨겨놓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꼭 명심하세요. 우린 결국 다 벌을 받아요. 경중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 지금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 돌이킬 수 있을 때, 그때 그만두시길 바랍니다. 저처럼 직장과 돈, 그리고 가족까지 전부 다 잃고 깨달으면 이미 늦으니까요. 저는 그 시절을 뼈저리게 반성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날의 과오로 인해 큰 짐을 짊어진 제가 참 한심하니까 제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도 후회할 짓 하고 살지 마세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